다음은 김현옥 의원님 브리핑 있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세종시의회 김현옥 의원입니다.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한 행정복지위원회 소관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두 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세종특별자치시 사회복지사 등의 처우 및 지위 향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본 조례안은 사회복지사 안전보장 강화 및 처우 개선을 위해 필요한 사항을 신설하고 일부 조문의 내용을 상위 법령에 합치하도록 개정하려는 것입니다. 주요 내용으로는 사회복지사 등의 처우 개선과 복지 증진을 위한 종합계획 수립 시 사회복지사 등의 안전보장에 관한 사항이 포함되도록 하고 사회복지사 처우 개선 사업의 인권보호, 보수체계 일원화, 사회복지시설, 대체인력 지원 등 사업을 추가했으며 사회복지사 등의 안전을 위한 적절한 지원 체계 마련에 관한 내용을 신설하고 그 밖에 상위 법령에 합치하도록 내용 일부를 수정한 것입니다. 이번 일부 개정을 계기로 사회복지사 등의 처우 및 지위 향상에 기여함은 물론 사회복지 서비스의 질적 향상에 이바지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다음으로 세종특별자치시 국가보훈대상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본 조례안은 참전 유공자에게 매월 지급하는 참전 명예수당을 일부 인상하여 참전 유공자에 대한 예우와 지원을 확대하려는 것입니다. 주요 내용은 기존의 80세 미만 참전 유공자에게 월 10만 원, 80세 이상 참전 유공자에게 월 15만 원으로 차등 지급하던 참전 명예수당을 연령 구분 없이 월 15만 원으로 인상하려는 것입니다. 이번 일부 개정을 계기로 국가에 공헌하고 헌신한 참전 유공자에게 합당한 예우와 지원을 다하고 나아가 시민의 애국 정신을 기르는 데 이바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이상 대표 발의 조례안 두 건에 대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